안녕하세요, 독일카씨입니다. 오늘은 호접란 소식을 들고 찾아왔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요 호접란 두 개는 제가 사 년 동안 분갈이를 하지 않고 키워오고 있는 호접란입니다. 그리고 특히 이 하얀 색깔 화분에 심겨져 있고 이 하얀색 꽃을 피우는 요 호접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천십팔 년도 시월에 다이소에서 파는 재료들로만 이렇게 심어서 지금 키워오고 있는 그런 호접란이에요. 그 당시에 제가 유튜브를 하지 않고 어, 블로그만 하고 있던 그런 시절이었는데요. 항상 제가 호접란을 좋아해서 호접란에 대한 포스팅을 많이 올렸는데 많은 분들께서 호접란 키우기가 너무 어렵다, 분갈이는 어떻게 하는 게 좋으냐, 재료 같은 거를 구하기가 너무 힘들다, 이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다이소에서만 파는 재료로도 잘 키울 수 있다, 이런 의미로 한번 포스팅을 작성을 해보았습니다. 그 뒤로 지금 사 년 동안 분갈이를 해주지 않았어요. 정확히는 만 삼 년 삼 개월 됐습니다. 그런데 요즘에는 이제 바크라든지 이런 거 되게 좋은 바크가 어, 소분해서 많이 팔더라고요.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그 오키아타 바크를 소분해서 팔기 때문에 요즘에는 굳이 다이소 재료로 하실 필요는 없지만 이렇게 식재가 좋지 않아도 이렇게 잘 키울 수 있다는 거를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서 저도 지금 사 년째 계속 키워오고 있습니다. 화분을 들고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사 년 동안 분갈이를 해주지 않았다고 해서 아무런 조치를 취해주지 않은 건 아닙니다. 제가 요거를, 어, 처음에 심을 때 굉장히 낮게 심었어요. 한 요 정도 깊이에다가 심었었거든요. 그 제가 요거를 이제 영상으로도 한번 만들어 본 적이 있어요. 작년에 샘플로 요거 똑같이 만드는 영상을 제가 올려놨는데요. 요거 나중에 이 영상 다 보고 한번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때 이제 여-, 이만큼 심었잖아요. 그리고 호접란을 보시면 일 년에 잎이 한 두 장 정도가 나와요. 정말 잘 크면 세 장까지 나올 때도 있고요. 그런데 얘를 보시면 잎이 나고 이렇게 떨어지기도 합니다. 그러면서 이 잎과 잎 사이요, 겨드랑이라고 부르는데요. 잎 겨드랑이에서 새로운 뿌리가 이렇게 자라나옵니다. 지금 보시면 또 새로운 이렇게 뿌리가 자라나왔잖아요. 여기는 이미 작년에 새로 자라나온 뿌리가 이렇게 잘 자라서 화분 밖으로 탈출도 했고요. 이렇게 뿌리가 많이 자라나오면은 또 식재를 얹어 주었어요. 이 뿌리들이 덮이게. 그러면 얘네가 또 거기서 이제 수분도 흡수하고 영양분도 흡수할 거 아니에요. 그런 식으로 일 년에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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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재를 더 넣어줘서 이렇게 키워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호접란 같은 경우에 호접란뿐만 아니라 뭐 카틀레아도 그렇고 모든 착생란들은 이렇게 뿌리가 화분 밖으로 탈출하기도 해요. 그런데 이거를 제가 예전 같았으면은 분갈이를 해서 이 뿌리들을 다시 막 화분 안으로 막 우겨넣고 좀 부러지더라도 그렇게 좀 깔끔하게 키웠었는데요. 요즘에는 그대로 키우고 있습니다.
얘네들 특성이 원래 이렇게 뿌리를 바깥으로 노출시켜서 공중에 있는 습도도 먹기 때문에 물론 가정에서는 이렇게 습도를 좀 높여주기가 쉽진 않지만 이렇게 자연적으로 한번 놓고 키워보고 있습니다. 그런데 큰 문제 없이 오히려 굉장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항상 매년 꽃도 피워주고요. 요게 보시면 작년 꽃대인데 혹시나 또 여기서 꽃대가 나올까봐 여기서 잘라주었는데요. 어, 꽃대에서 꽃대는 안 나오고 작년 가을에 이렇게 새 꽃대를 올려서 지금 꽃을 많이 피워줬습니다. 원래는 이 호접란 영상을 제가 다음 주나 다다음 주쯤에 올리려고 했어요. 여기 밑에 보시면 아직 세 개 정도 꽃봉오리가 남았잖아요. 요게 다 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서 조금 기다리던 와중에 이제 가장 처음 핀 요 꽃이 떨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지금 한 열 개에다가 꽃봉오리 세 개, 그래서 총 열세 개의 꽃봉오리를 달아주었는데요. 얘도 이제 조금씩 시들기 시작해서 더 이제 못생겨지기 전에, 꽃이 좀 떨어지기 전에 급하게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집에서 호접란 키우다 보시면 꽃대가 나와도 이 화분을 절대 움직이시면 안 돼요. 화분을 움직이게 되면은 이 꽃대가 이렇게 자라나오다가 햇빛 쪽으로 틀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은 뭐 꽃대만 휘면 상관이 없어요. 근데 만약에 이렇게 꽃봉오리가 나왔다, 이때는 정말 건드리시면 안 돼요. 제가 작년에 한번 살짝 뒤틀었다가 이 꽃대가 어떤 거는 이쪽으로 피고 어떤 거는 막 저쪽 반대편 보고 있고 서로 꼭 싸운 것처럼 이렇게 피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이 선반에다가 두고 지금은 제가 영상을 찍으려고 조금 돌려놨는데요. 항상 이렇게 키우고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항상 해가 요 방향으로 이렇게 들어요. 오후 되면은 이제 해가 안 들고요. 그래서 얘가 햇빛 방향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항상 이제 꽃 보실 때는 화분 돌리지 말고 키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 호접란은 정말 딱 만 사 년 되었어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천십팔 년도 봄에 이제 얘네들은 다 독일에서 키우던 그런 호접란인데요. 걔네가 이제 죽어가던 거를 좀 살렸는데 이제 귀국하면서 자꾸 정이 많이 좀 들어가지고 다 데리고 와서 키우고 있는 그런 호접란들이에요. 요것도 지금 딱 사 년 동안 분갈이를 해주지 않았는데요. 요렇게 뿌리들이 화분으로 들어가고 싶은 애들은 들어가고 삐져나온 애들은 요렇게 삐져나오고 또 화분에 붙어서 자라는 애들은 또 이렇게 화분에서 붙어서 자라고 있습니다. 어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뿌리들이 막 치렁치렁하게 나와서 조금 보기 싫을 수도 있고, 단점은 이제 좀 정리하기가 힘들어요. 얘가 뿌리가 또 다치면 안 되다 보니까 이 옆에 다른 화분을 놓기가 좀 그래요. 그래서 공간을 좀 많이 차지해서 그렇지 그거 말고는 정말 건강하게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각기 다른 이 꽃의 크기를 달고 있는데요.
이제 얘는 이제 노랑 색깔 꽃이에요. 얘도 꽃이 피면 한 번 더 소식을 전해드릴게요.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키웠는데요. 요거는 꽃대가 두 개가 이렇게 잘 자라나왔는데 이 노랑 색깔 호접란을 보시면 꽃대가 조금 옆에서 나왔어요. 그래서 얘가 이렇게 좀 자라나오다가 얘도 이제 이쯤부터 햇빛을 따라서 이렇게 휘기 시작하잖아요. 아마 꽃이 피면 이쪽 방향을 똑같이 보고 피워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떤 식재를 사용해서 키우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힘들어요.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다이소에서 파는 그렇게 좋지 않은 바크랑 하이드로볼로 키우고 있는 호접란도 있고, 요게 이제 제가 초창기에 호접란을 키우던 식재예요. 오키아타 바크랑 난석을 육 대 사로 혼합해서 이제 키워보고 있는 건데요. 얘도 잘 자라고 얘도 잘 자랍니다. 중요한 거는 과습이 오지 않게 물을 주시면서 통풍이 잘 되게 해주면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얘네가 아니어도 지금 저는 이런 원종 호접란들이나 이런 것들은 또 수태에다가 키워오고 있잖아요. 수태도 굉장히 좋습니다. 이거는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제가 키우기 시작한 그 비닐포트째로 어, 분갈이 안하고 키우기 요런 컨셉으로 키우고 있는 호접란이잖아요. 얘도 지금 꽃이 막 피기 시작을 했습니다. 비닐포트째로 지금 일 년째 키우고 있는데 요건 수태잖아요. 어, 큰 문제 없이 잘 자랍니다. 그래서 꼭 식재에 연연하지 마시고 본인에게 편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돼요. 요 미니 호접란도 지금 이제 막 꽃을 피우기 시작했는데요. 얘 같은 경우 제가 지금 수태로 키우면서 얘도 분갈이 하지 않고 키우고 있잖아요. 이렇게 뿌리가 막 치렁치렁 자라나왔는데 수태로 키워도 이제 저는 분갈이를 안 하고 한번 오래오래 키워볼 그런 계획입니다. 그런데 수태로 키웠을 때의 장점은 물 줄 수 있는 시기를 정확하게 알 수 있다는 거예요. 지금 만져보시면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나잖아요. 요렇게 수태가 바짝 말랐을 때 듬뿍 물을 주고 또 요렇게 계속 반복하면서 키우면 쉽습니다. 어, 그리고 좀 물 주는 시기가 바크보다 좀 길어요. 그런데 단점이라면 이게 수태의 경우 한 사, 오 년 정도 키우면 너무 이게 산화가 돼서 자칫 안 좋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. 저도 아직 이거를 수태에서만 사 년 이상 키워본 적은 없기 때문에 정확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너무 오래 이렇게 수태해서 키우는 거는 조금 안 좋다고 해서 언젠가는 분갈이를 한번 해줘야 되나 그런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. 그게 단점이라면 단점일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바크를 이용해서 심은 호접란 같은 경우에 상대적으로 수태로만 키우는 호접란에 비해서 과습이 올 확률은 조금 적습니다.
아무래도 이렇게 바크 사이사이에 공기층이 있어서 통풍만 좀 잘 되는 곳에 두고 키우신다면 물을 조금 많이 주셔도 얘네가 다 밑으로 잘 빠지고 하기 때문에 과습은 잘 오지 않을 거예요. 그런데 얘도 이 식재가 마르고 나서 물을 주는 게 좋은데요. 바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게 마르면 물을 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사실 처음에는 아, 이게 마른 거야 안 마른 거야 잘 모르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파보아도 이게 마른 건지 안 마른 건지 조금 헷갈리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저 안에도 막 이렇게 뿌리가 보이잖아요. 그런데 이 바크 같은 경우에는 어, 좀 키워보시다 보면 이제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아, 물을 먹은 바크와 마른 바크의 색깔 차이가 이렇게 나는구나. 직접 확인을 해가면서 터득을 하셔야 돼요. 그렇게 이제 터득만 되면 이제 물 줄 시기를 잘 알 수가 있어서 쉽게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. 또 하나의 단점은 수태에 비해서 물이 좀 금방 말라요. 그래서 요거를 물을 좀 자주 줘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지만, 수태는 오래되면 좀 안 좋다 그랬잖아요. 바크도 물론 엄청 오래되면 안 좋겠지만 그래도 바크의 경우 좋은 바크를 썼을 때는 정말 오래도록 분갈이를 안 해도 큰 문제 없이 이렇게 잘 커줍니다. 호접란 얘기가 나온 김에 요 부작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막 꽃을 여기저기 피워주기 시작을 했습니다. 이것도 한 일 년 정도 됐는데요. 이렇게 뿌리들이 잘 활착을 했습니다. 부작 같은 경우에는 정말 죽이기는 어려워요. 그러니까 호접란을 너무 어렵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부작을 추천을 드리는데요. 요거는 이제 과습이 올 확률이 정말 없기 때문에 안전하기는 하지만 단점은 물을 정말 자주 주셔야 됩니다. 물론 뿌리가 정말 많이 자라나왔을 때는 일주일에 한 번 뭐 이렇게 물을 줘도 얘가 이 뿌리 안에 물을 저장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잘 버티지만, 초반에 이제 부작을 했을 때에는 정말 물을 자주 주셔야 얘가 이제 활착을 하고 그렇게 살아갑니다. 그리고 호접란에 대한 질문 중에 비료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이 옵니다. 제가 어 작년에는 솔직히 호접란보다는 좀 다른 관엽류에 좀 신경을 많이 쓰느라고 비료를 잘 못 챙겨줬어요. 이렇게 올려두는 고형 비료도 안 주고요. 액체 비료도 한 번도 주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굉장히 잘 살죠. 꽃도 비료를 안 준 것 치고는 열세 개 정도 꽃봉오리면 굉장히 많이 폈고요. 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건강하고 요 부작의 경우에도 잘 크고 있습니다. 비료를 처음에는 안 주셔도 돼요. 호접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영양분을 많이 필요로 하지 않는 그런 식물이기 때문에 비료 없이 키우셔도 잘 큽니다. 물론 비료는 어, 아픈 식물이 아니라 건강한 식물에게 주는 거잖아요. 호접란을 한 일 년, 이 년 이렇게 잘 키우시다 보면은 어, 이제 조금 더 잎도 크게 내고 싶고 꽃도 좀 많이 보고 싶다. 그럴 때 이제 건강하게 키우신 다음에 비료 주셔도 충분합니다. 그러니까 요 정도 이제 자랐을 때, 아, 이제 비료를 좀 줘봐야겠다, 요럴 때 이제 비료를 주는 게 좋습니다. 지금은 비료 없이 그냥 키우셔도 굉장히 건강하게 잘 키우실 거예요. 그리고 제 호접란 영상을 보시면 지금 제가 베란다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제 예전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이 간혹 어, 베란다에서 겨울을 놔도 되는구나 하고 이 추울 때 베란다에 호접란을 두고 키우실 수도 있는데요. 저 같은 경우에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거실과 베란다 사이 문을 항상 왕창 열어놓고 살고 있습니다. 가스비가 많이 걱정되긴 했는데요. 생각보다 예년에 비해서, 그러니까 작년에 비해서 한 삼만 원 정도 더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안심하고 이렇게 따뜻하게 키우고 있습니다. 밤 온도는 여기가 지난 한파 때 한 십팔 도 정도 내려간 것 같고요. 이렇게 안 추운 일월의 날씨에는 한 이십 도 정도까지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낮에 이렇게 햇빛이 많이 올라가면 여기 온도가 한 이십칠 도까지 올라가요. 그러니까 얘네가 딱 좋은 생육 환경이죠. 그러니까 어, 베란다에 두지 마시고 너무 추운 베란다라면 잠시 실내에 대피를 시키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. 호접란을 처음에만 잘 심으시면 이렇게 분갈이 안 하고도 오래오래 키울 수 있다. 요게 오늘 영상의 결론입니다. 그럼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뿅.